고쟁이 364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양수근의 절대값이랑 음수근의 절대값을 비교했을 때 양수근의 절대값이 음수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일단은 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 그다음에 양수근, 음수근 이런 얘기 나왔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 두 근의 합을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표현을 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2 k-1의 전체 제곱, 얘랑 k-3 이렇게 될 건데 얘들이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져야겠죠. 왜냐면 양수근의 절대값이 음수근보다 크니까 이렇게 알아보시면 되고, 지금 얘를 보시면 k-1의 전체 제곱은 얘는 0보다 큰 상태, 어떤 완전 제곱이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 2가 붙어 있으니까 얘는 음수입니다. 음수. 그래서 양변을 조금 간단하게 나타내보면 3k-3, 이 값이 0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분모가 음수기 때문에 분자도 음수가 되어야지만 0보다 커진다. 그래서 요식 정리해 보시면 k 값이 3보다 작다. 그래서 첫 번째 k 값의 범위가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두 근의 곱 알파 베타 두 근 곱한 거 좀 써보면 얘도 근과 계수의 관계 적어보시면 이렇게 2k-1의 전체 제곱되고 마이너스 2k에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두 실근의 곱이 음수가 돼야겠죠. 부호가 다르다고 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분모의 부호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 분모가 양수입니다. 양수. 그렇기 때문에 분자가 음수가 돼야겠죠. 그래서 분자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인데 얘가 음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것도 k 값의 범위가 2분의 1보다 커진다. 그래서 아까 전에 찾은 k 값의 범위랑 여기 k 값의 범위 공통 범위를 체크를 해주면 k 값이 2분의 1보다는 크면서 3보다는 작다. 요거 k 값의 개수를 세면 되겠죠. 그래서 k 값이 1, 2 총 2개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1은 안 됩니다. 여기서 1은 왜 안 되냐면 분모가 0이 될 수가 없죠. 여기 분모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k는 1이 안 된다. 그래서 답을 체크할 때는 정답을 1번 체크하시면 되겠죠.